KBS가 불후의 명곡 방송을 돌연 취소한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곧바로 케이비에스 사장을 직접 만나자고 했지만 거절당했다. 무슨 일? 팬들은 "이찬원 못본다" 화냈다. 케이비에스 최신 정보에 따르면 불후의 명곡, 과, 계승자, 가 결방하고 살림하는 남자들, 가 지연 방송됩니다. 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세 개 프로그램이 동시에 연기돼 많은 팬들이 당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엠씨를 맡은 불후의 명곡을 비롯합니다. KBS가 프로그램 방송을 연기한 이유는 이천이십이 동계올림픽 경기 중계 때문이었습니다. 에스비에스나 엠비씨 등 타방송국의 동시간대 방송 프로그램도 연기됐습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평소 방송 일정이 변경되면 제작진이 즉시 이찬원에게 알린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찬원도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아 많이 당황했습니다. 이찬원은 매니저에게 자신과 제작진을 위한 대면 미팅을 주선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제작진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사도 이찬원을 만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찬원은 제작진을 직접 만나지 못하고 전화로 연락해 방송이 연기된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이찬원 측은 이 점에 대해 전적으로 동의하지만 혼선이 없도록 제작진이 아티스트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조준희 피디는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으며 이 정보를 이찬원에게 알리는 것은 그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조준희 피디는 객관적인 이유로 이찬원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전국 방송사들의 일반 일정이라 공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동계올림픽 종료 후 기존 편성표에 따라 프로그램이 방송될 예정입니다. 한편 불후의 명곡, 은 불후의 명곡으로 남아있는 레전드 노래를 대한민국 실력파 보컬리스트들이 자신만의 느낌으로 새롭게 재해석해서 무대 위에서 경합을 펼칩니다. 신동엽, 김준현, 이찬원이 엠씨로 활약합니다. 계승자는 케이비에스 최초 코미디 서바이벌로 지상파 코미디의 화려한 부활을 선언했습니다. 코미디언들이 팀을 이뤄 다음 라운드 진출 및 최종 우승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서바이벌 방식으로 진행되며 김준호 팀, 이수근 팀, 윤형빈 팀, 변기수 팀, 이승윤 팀, 김원효 팀의 파이널 라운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